아무것도 없이 지금 여기서 생활을 하라고 지금 갑자기 와서?
예전이 그립다고 하셨잖아요.
<laughs> 예전에도
야, 이렇게 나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맞지?
응.
지금은 저희가 가져갈게요.
고급 인력
어,
저때 이메일 보내가지고 진짜 당첨될 거라고는.
어,
돈 줘.
오늘도 알바할게.
야, 저 때만 해도 그래도 그때도 50만 명, 구독자 50만 명이니까
베이비시터 알바를 잡아왔어요.
Why?
어,
엄청 많았지. 지금 보니까
아이들이 많지.
아이 들이요?
98만 명 넘게 되는 것 같더라고. <laughs> 어딘지 알지?
어.
아휴.
이렇게 붙여줘.
어. 이거 나중에 커서 보면 진짜 웃길 것 같아, 맞지?
어.
아, 안녕. 바이바이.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베이비시터 왔어요. 네. 하나, 둘, 셋 하면 안녕히 다녀오세요 하고 해볼까, 알겠지? 시작.
아,
하나, 둘, 셋. 안녕히 다녀오세요.
너무
아.
간식이 어디 있는지. 아, 고래밥을.
엄마 간식이네.
고래밥 좋아해? 아, 오케이. 그럼 고래밥 먹자. 팔씨름에서 이기는 사람이 간식 먹기.
<laughs>
삼촌이 이걸로 할게.
힘 줬어, 저 때?
됐어?
어, 힘 줬어.
준비 시작.
근데 왜?
못 이기겠어?
어.
어, 어.
그래. 이거 삼촌 먹는다.
안 떨어진다. 가위바위보.
지금 보면 짜증나.
에이!
<laughs>
말았지.
가위바위보! 이보!
근데 멍청하게 보자기 달라면 다시 또 보자기 안 줬어.
아, 아.
바꿨어.
<laughs>
가위에서 돌로 바꿨어.
아, 귀여워.
어.
아, 너무 귀엽다.
얘 무조건 주문밖에 못해요.
진짜?
레인보우가 뭐야?
레인보우는 할 수 있어요?
아, 저
저 거미 아니야?
거미는 아닌데.
저 dragoon 같은데? 옛날 스타크래프트 게임의 dragoon 같은데?
맞네. 맞네.
그래?
나도 있지.
진짜 너무 유연성이 너무 떨어지더라.
장난쳤겠지.
아니야.
진짜?
어.
음. <laughs> 저거 엄청
자,
피아노 대결.
찍어놨더라.
림보 할 수 있어요?
<laughs>
일단
뭐가?
전기줄.
1번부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지금 보면 다 차라리 그냥 림보를 했을 걸 그래.
뛰어넘으면 돼?
아, 그러게.
응, 내가 림보,
야, 나 전기줄 하는 거 나 처음 봤어.
2단계잖아요.
어, 나 좀 얌전한
아, 2단계? 2단계.
학교에서 저런 것도 봤어?
아, 이게 단계가 있어?
몰라.
야. 야.
아,
자, 한다.
아, 진짜 재밌었겠다, 저때.
됐어? 시작.
리아 봐봐.
<laughs> 아, 리아 봐. 아, 아, 귀여워.
나 신발 사자는 퉁치고 도망갔어.
<laughs> 아,
이렇게.
났다! 났다! 오케이!
전 그거다 팔굽혀펴기 쉬운다.
엄마 사랑해요. 알겠죠? 하나!
엄마 사랑해요.
둘! 자, 이제 아빠가 삐질 수 있으니까 이제 아빠로 한다. 알겠지? 시작! 하나!
아빠
아, 귀여워.
둘!
사랑해요.
하나!
리아는 가만히 없으냐.
아빠 사랑해요.
둘! 아, 삼촌처럼 발이 이만큼 드세요.
아, 이거 복근 운동이잖아요.
누가 오래 버티지?
아, 이게 제일
운동이잖아요.
이게 대박 웃겼어.
하이라이트야.
진짜.
1번 후보 자기 어필해보세요.
야.
1번 파란색이고 여기서 가장 어리고 그냥 딱 봐도 알죠?
<laughs>
2번 검은색, 여기서 두 번째로 어리고 제일 잘생겼어요.
지금
<laughs>
아, 아, 또 보고 싶다.
살이 빠지면은 되게 잘생겼다는 소리 많이 들었어요.
오늘 어떻게 지내는지, 진짜.
안녕하세요.
아, 요즘은 유튜브 안 하는 것 같지?
기호 3번 빨간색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유튜브를 하면서 많은 콘텐츠를 다양한
아니야, 아니야. 하고, 아, 하는데 잘 안 나오더라고. 맞아. 어.
너무 노잼이라 편집돼.
분들에게
아, 이거 쭉 펴.
<laughs> 아,
일단 자, 1등 파랑, 이유
근데 저기서 옷을 진짜로 사.
저 누가 쓴 거야?
꽃미남 사랑해요.
엘리.
아, 엘리가 썼어?
응.
꽃미남이라고?
2위 빨강, 이유 멋져서 힘이
어.
응.
세서.
<laughs>
어차피 여기 다툼이었어. 자, 마지막 3위.
근데 여기서보다 넥스트도어에서 나온 게 더 웃겨.
아, 아, 저게 엘리가 썼던 거야, 아무튼?
어.
1등 빨강, 이유 매력
이건 누가 쓴 거야?
이거 내가 쓴 거야.
있어서.
아, 그래.
어, 그냥 썼어.
이거야! 초등학생, 그럼
<laughs>
매력 있어.
뭔가 파란색.
초등학생도
아.
봐봐.
느끼는 그런 거라니까. 자, 2등
어려서.
<laughs> 오, TV야, TV 좀 떨어질 뻔했다.
파랑, 키가 크고 어려서.
아, 그래?
어, 방금 머리 쳤잖아.
너는 어린 것밖에 없는 거야. 키랑 어린 것밖에 아무것도 아니야.
거기 제일 무서워.
3위.
아, 아, 뭐냐.
나.
뭐라고 쓰냐? 아, 궁금하다.
아빠.
3위.
뭐라고 쓴 거야, 나.
자, 3위.
봐봐.
이거 야, 마지막 3위.
<laughs> 뭐야. 내 스타일 아니.
내 스타일.
너무.
아, 저거 다 너네가 진짜 쓴 거야?
마지막입니다. 자, 누가 1등일 것인가?
어.
어, 어.
1등 파랑.
제가 한나가 썼구나.
어.
이유는 간단해요. 키가 크고 잘생겨서.
아,
자, 2등 빨강, 힘이 세다.
<laughs> 힘만 센.
3위 가겠습니다.
<laughs>
검정, 뚱뚱해서.
치욕,
아,
자, 이유
치욕.
아, 아,
뚱뚱해서.
치욕의 최면이.
아.
어.
하나,
롯데말로.
<laughs> 분유를 저렇게 흔들면 안 되는데.
둘,
어, 그래?
어,
저게 리아 배 보여서
맛있게 먹어.
아, 그랬어?
방해했잖아.
아, 아, 진짜 저거는 나중에 봐도 계속 재밌을 것 같아.
47kg 실패?
아, 야, 아빠 말랐을 때보다 더 말랐었다, 진짜는, 진짜.
아,
저 사람, 저 사람.
누가? 와, 과학에서 좋아하는 척하는 걸래.
삼촌 좋아하는 척 하는 거야 저거.
너네 둘이 들어가. 혼난다. 저거 일부러 시킨 거지. 머리 잡으라고.
아니, 강한나가 그냥 한
아니야?
오케이.
거야.
진짜? 저렇게 올라갔어?
어.
세상에. 아, 사인.
어.
맞아. 아,
응? 상처 났어.
저때 진짜 재밌었겠다.
맞아.
아유, 고생이에요.
저거 여기서 밥 먹고 있을 동안.
아니, 너무 잘 놀더라고요.
저기 브룩스 신발,
예.
어,
선물했던 거.
이건 뭐야?
저 신발이 뭐였는지 기억나?
평발 전용 신발이에요.
뭐야. 아무튼
아,
브룩스?
평발 전용 신발.
신발이요?
뭘까?
신발을 주셨는데 평발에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
맞아?
신발이죠? 와, 한번 신어봐도 되겠습니까?
똑같은 거 있잖아, 너.
네.
응, 흰색.
흰색.
지지가 딱 견고하네요.
맞아.
키가 엄청 커진 느낌이야.
그때.
바로 이거 신고 가야겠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종종 부탁드릴게요.
아유, 저치 불구하고 이렇게 받아서 여러분들 여기 100만 원 벌었습니다.
아, 재밌었다, 진짜.
저때 우리 어디 가 있었는지 알아?
여러분, 오늘 이제 알바 끝나고 또 우리
방에서 닌텐도 스위치 갖고 포켓몬 게임하고 있었어.
아, 그랬어?
부모님께서
우리 밥 먹을 때?
어, 어.
맛있는 밥을 차려주셨습니다. 와,
리아만 여기 있구나.
리아, 너무 귀여워.
잘 먹겠습니다.
아, 오늘 막내.
먹겠습니다. 와, 이게 뭐예요, 이거요? 알바.
아, 마늘 하니까 오늘 생각나.
와, 마늘 향이 딱 올라오는 게 제 스타일입니다.
저때 놀랬잖아. 엄마 먹는 거 보고. 맞지?
응,
엄청 많이 먹는다고.
잘 먹겠습니다.
맞아.
그때 한 우리 그때 5시간 있었나? 맞지? 너네 촬영한다고 한 2시간 있었고, 우리랑 밥 먹고 이거 이야기한다고 또 3시간
응.
하나, 둘, 셋.
있고. 아우, 진짜. 저기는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저기 골드 버튼 맞지?
자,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맞아.
안녕, 애들.
받겠네. 우리도 빨리 열심히 해서 실버 버튼 받아야 되는데, 맞지?
고마웠어, 안녕. 잘 가, 울지 마.
응.
이름 다 나오네. <laughs>
자, 우리 빛나, 엘리, 한나, 리아 삼촌들 너무너무
아,
어,
고맙고 씩씩하고 잘해라.
진짜 나중에 출연하고 싶지 또.
말왕TV도 열심히 할게.
응.
아우, 너무 재밌다.
그때 더 유연해진 내 몸을. 아, 근데 옛날보다 허리가 많이 안 좋아졌어. 그래도.
아, 진짜 이때 너무 재밌게 잘 봤는데.
어제랑 날씨가 너무
근데 우리 이때 구독자가 500명도 안 됐더라고.
아니야, 1,000명도 안 됐을 때야.
충분히 해야겠다 이렇게 마음 있는데
그러니까 500명도 안 됐지.
아니, 500명 넘었어.
예전만큼 그게 그렇게 쉽게
아니, 500명 안 넘었어. 우리 그때.
아, 그래?
돌아오지 않을 거다.
이벤트 하기 전이었어.
그리고 예전에는
500명 이벤트 하기 전이었어.
아,
그러니까 우리 소개도 못 했잖아.
창피해.
슈파인더맨, 해달라고 소개도 못
응,
죽어버렸어.
했지.
그냥 힘이 없어요.
맞아.
근데 이 힘이 내가 젊었을 때 나오고 에너지를 쏟았을 때 나오는 그 힘이 그냥 그 핑계인 거예요.
진짜 재밌었는데.
맞아.
근데 좀 많이 힘이
지금 되면 좀 홍보를.
그치. 근데 저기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할 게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
저는 이제 나 다시 생각하면서 보니까 뭔가 나를
맞아.
저기 나가서 운동하는 게 진짜 재밌는데.
위한 시간들이 많다는 것을 좀 깨닫게 돼요.
저기서 운동하면 잘할 것 같아?
진짜로 이제 마지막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그러니까 아빠랑 달리기 하면은 아빠가 못 이길 것 같고, 저기 정석근 감독님이나 딴 사람이랑 하면, 아, 이게.
응. 어, 저거, 쟤 진짜 뭐, 봐봐.
<laughs> 아기 상어?
어,
아, <laughs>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아, 진짜.
어, 그냥, 옹알이.
오케이!
예, 캥 패밀리 나오네.
아주 잘했어요. 감동이에요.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저때 진짜로.
너무 웃겨.
<laughs> 아,
니아가 저렇게 저러고,
맞아.
어, 어,
진짜 재밌다. 근데 이게 <laughs> 조회수가 10만 아직도 못 넘었어. <laughs>
그게
역대로 폭망했어. 아무래도 운동 좋아하는 이제 젊은 사람들 보니까 육아 이런 거 이제 관심이 없는 거지.
폭삭 망했어.
그니까 망하니까 좀 미안하더라고, 맞지?
응.
예. 자, 아무튼 오늘의 리액션. 자, 옛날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안녕.